쪽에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또한 이번 경기도 장애인체육대회에서 양주시를 대표하여 출전하여 멋지고 당당하게 우리 시의 위상을 높이신 선수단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행사에 참여드리겠습니다. 양주시 장애인체육회 회장님이시면서 양주시장님이신 강수현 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성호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음은 양주시의회 윤창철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홍윤표 수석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선수, 수영의 박명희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수영의 박인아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고 하여튼 그 여러분들이 열심히 한 덕분에 하여튼 그렇게 이제 십구 일 했는데 사실 이제 삼십일 개 시군이니까 이제 조금만 더 하면은 이제 더 성적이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
많으셨습니다. 아, 뭐 물론 성적도 중요하지만 에, 장애인, 비장애인 차별 없이 차별 없이 운동할 수 있고 또 체육을 즐길 수 있고 하는 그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에, 물론 뭐 성적이야 내가 뭐 좋겠지만은 여러분들이 양주시에서 양주에서 장애인, 비장애인 차별 없이 또 여러분들도 장애를 갖고 있는 분들도 운동할 수 있다는 그런 모범을 보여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의지를 갖고 있고 뭐라도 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자세, 그런 노력들을 꼭 보여주시면서 우리 지역을 위해서 애써주길 바라고요. 에, 또 우리 장애인체육회 회장으로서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양주를 만들어 하시는데 고생하신 우리 존경하는 강수현 시장님, 또 시장의 관계 공무원 여러분 노고에 감사드리고 특히 우리 김윤석 또 사무국장님 정말 애를 많으시는 것 같습니다. 또 그리고 또 여기 함께한 모든 분들이 주인공입니다. 늘 그런 자세로 지치지 말고 힘내갖고 운동해갖고 우리 더불어 함께 발전하는 양주에 여러분들 참여해 주시길 기대하겠습니다. 저 역시 국회의원으로서 대한민국이, 대한민국이 잘난 사람들만 사는 그런 나라가 아니라 장애인, 비장애인, 가진 사람이나 못 가진 사람이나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되도록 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장님과 함께 또 의장님과 함께 오직 양주 발전, 함께 사는 양주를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꿈은 이루어집니다. 열심히 하시고 좋은 오늘 입상하신 분들 축하드리고 우리 양주시 의회는 여러분들이 운동을 할 수 있도록 좋은 환경에서 운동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